네, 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은 잡지 화보를 촬영하는 걸 좀 보여드리려고 그래요. 이번에 노블레스 맨 화보를 촬영하는데 모터사이클 화보여서 tourer, adventure tourer들을 좀 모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찍고 있는 건 이제 두카티 멀티스트라다 950S 모델이고요. 이 결과물을 같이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오늘 촬영도 펜스튜디오의 최민석 실장님이 진행을 해주시고요. 지금 이렇게 볼 수가 있죠. 지금 이 도로는 모두 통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laughs> 모두 통제된 도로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지금 바로 찍기 직전에 이렇게 뭐 먼지 묻은 거라든지 전부 다 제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무래도 잡지 화보다 보니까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원태도 지금 제가 오늘 아이패드를 안 가지고 와서 왔는데, 오늘 함께 촬영할 모터사이클은 할리데이비슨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제가 지난번에 그 바라쿠다 칼라 보여드렸었고, 얘도 이제 좀 이따가 보여드릴 거고요. 좀 이따가 이제 촬영을 하려고 하고요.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은 그래도 좀 파츠적인 부분에서 일반 스트리트 글라이드하고 많이 다르죠. 오늘은 매트한 이런 무광 검정색 칼라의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이 왔고요. 저리가 만지면 안 돼. 뜨거워 뜨거워. 그리고 이 페어링이 어디까지나 상징적인 건 이 페어링입니다. 스트리트 글라이드는 트라이엄프의 타이거 1200 XCA입니다. 트라이엄프 모델 라인업 안에서는 가장 플래그십이라고 할 수 있는 모델이고, 오늘은 아예 이런 top box랑 panier까지 모두 갖추고 왔어요. 이것도 좀 이따가 이제 촬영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그리고 또 시승기도 같이 보여드릴게요. R1250GS 어드벤처와 R1250GS 사이에 있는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좀 1250GS 어드벤처에 좀 더 가까운 완전히 옵션 다 들어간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1200XC에서도 A는 가장 최고 사양이라고 하죠. 그래서 뭐 마감이라든지 만듦새가 상당히 뛰어나더라고요. 지금 잠깐 타봤는데, 이게 지금 찍으려는 멀티스트라다 950S의 시안이에요. 보시면 지금 거의 같은 각도로 찍고 있죠. 아유,
갈까? 언제 갈래?
추우면 좀 더 그래.
아니야, 안 추운데.
원태 나와, 여기 촬영. 요게 지금 시안이고요. 보시면 지금 우리가 카메라로 찍은 게 이렇게 보이죠.
안 보일 것 같은데?
그런가?
깜깜하게 나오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이 뒤에 배경을 합성을 하려는 거예요. 지금 요 뷰파인더로 보면 이 150MP는
1억 5천만 원서.
1억 5천만 화소란 뜻이에요. 매직 포인트 뭐 이런 거 아니고. 예. 예. 앵글은 괜찮은데 높낮이만 조금 한 번 더 조절해 볼게요.
낮게를 하나 처음에 찍었는데 좀 별로여가지고 봐봐. 이게 맨 앞에 잡은 게 이건데
예. 아,
오히려 좀 올라왔거든? 이게 낮은 거고. 낮은 게 나?
잠깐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이게 낮은 거. 그리고
낮을 거면 옆에가 더 보이면 좋을 것 같고.
이거는 꼭 같을 필요는 없는데 높낮이 조금 낮출게요.
맞죠?
예. 낮추면 우리가 뒤에 그 배경을 합칠 적에 더 안 보이게 되는 건가?
그렇지.
그런 서킷에서 그 바닥 그 칼라들 있잖아요.
배경이 더 조금 보이지, 바닥 배경.
빨강 파랑 벽돌이라든지 뭐 그런 느낌이. 그러면 높이는 그대로 조금만 옆으로 가서 할게요. 오늘 모터사이클이 4대나 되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이제 이렇게 일일 알바처럼 부탁을 드렸었는데
잠깐만요. 죄송한데 이쪽으로 다시. 예.
두카티 코리아의 대표님께서 탁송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거기다 지금 촬영까지 이렇게 도와주고 계십니다. 모터사이클 위치 바꾸는 것도 이렇게 도와주셔서 아주 몸둘 바를 모르겠어요.
자연스러운데 저 두카티 글씨의 그림자 손 저 그림자 생긴 저 약간 돌리면 저게 바뀌려나? 핸들을 이렇게 꺾거나?
아, 그럼요.
꺾을 수가 있네요.
요것만 틀어보면 예. 지금은 이제 뭐 방금 있던 모터사이클을 빛 방향 때문에 반대로 좀 틀었습니다. 그래서 조명을 쳐서 찍은 것과 또 자연광을 이용해서 찍은 걸 또 찍으려는 거예요.
됐어!
네, 이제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이고요. 이번엔 시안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지금 많이 어둡죠. 안 보이면 이거 제가 지금 이거 따서 그냥 <laughs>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얘를 찍어서 합성을 하려는 거고, 저희가 지금 찍기 전에 이렇게나 열심히 바이크를 닦습니다. 팬스튜디오의 박남규 실장님이에요.
이거 타고 온 것 같지 않아요?
복장도 그러시네.
할리 주인 같이 생겨가지고.
근데 저희가 항상 자동차만 찍다가 이렇게 모터사이클은 찍는 게 드물잖아요.
종종 찍었죠.
네. 이게 뭐 찍는 게 다른 게 있나요? 사진 찍는 입장에서는?
자동차는 어쨌든 이 외관하고 실내하고 좀 이렇게 분명히 나뉜다고 보면은 얘는 뭐 실내 공간이라고 따로 구분 지을 게 없고 어쨌든 다 밖에서 보이는 것들이라 오히려 덩치는 작지만 요소가 훨씬 많죠.
네. 그러면 더 신경 쓸 게 많다는 얘기도 되겠네요.
그럴 수 있죠. 예. 뭐 다 저희는 항상 다 신경을 많이 씁니다.
굉장히 CEO적인 대답이신데, 저희가 얼마나 악천고투를 하냐면 저렇게 <laughs> 바람과도 싸워야 되고.
네네. 42세인데 지금 좀 뛰어다니고 있어요.
요 스트리트 글라이드 같은 경우는 라이더 입장에서 이렇게 바라볼 때 참 예쁘잖아요. 그래서 지금 또 다른 시안으로 이렇게 한번 찍어보고 있는 거예요. 확실히 저 앉았을 때 연료 탱크 굉장히 우람해서, 그리고 또 앞에 계기판도 어떻게 보면 자동차 같은 그런 느낌까지 살아있어서 이거는 할리 라이더가 되지 않고는 볼 수 없는 view기도 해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 고장난 건가요?
아니에요.
이상한 소리가 나네요.
예. 아, 조리개가 세팅되는 소리.
이 iq4는
iq4라는 이제 제품명이고 페이즈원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최신 모델의 이제 1억 5천만 화소의 카메라.
가격도 1억 5천인가요?
그 정도는 안 하고요. 디지털 백만 이 뒤에 요것만 한 5, 6천만 원 정도.
거의 할리랑 맞먹는 값이군요. 지금 이렇게 촬영하다 보면은 이렇게 덥기도 하는데 지금 빛을 좀 끊어서 찍는 거예요. 확실히 자연광이 세면은 이렇게 천을 이용하거나도 하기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촬영하다 보니까 다른 또 할리 라이더분이 오셨는데 여기 아주 재밌는 보조바퀴를 이렇게 달고 있어서 처음 봤어요, 이런 거는. 그래서 보조바퀴가 이렇게 내려져 있어서
기가 막히다.
와, 그런가? 제 눈에는 왜 그런지 몰라도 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와, 사장님 이건 몇 년 타신 거예요?
이게 07년식이야.
13년.
7년식.
13년 타신 거네요.
예.
14년.
아들 살아있어. <laughs>
얘는 그럼 울트라, 옛날 울트라인 거예요?
예, 옛날 클래식 울트라.
와. 이렇게 보조바퀴 요 전동식 이걸 많이 다시나요?
랜딩기야. 이제 이길 수가 없으니까, 나이가.
무게, 올해 춘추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올해 73이야.
<laughs> 엄청 정정하시네요.
그래가지고 80까지 내가 탈라고 그래. 편하긴 해, 이게.
그래.
주차할 때, 뺄 때.
예.
예, 뺄 때가 제일 좋고, 가다가 신호대기 쓸 때. 고맙습니다. 조심히 타세요. 마지막.
예, 이제 세 번째는 로얄 엔필드의 히말라얀이고요. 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찍으려고 합니다.
로얄 엔필드가 좀 강조가 되게 해서, 네, himalayan도 얼마 전에 시승기를 보여드렸었는데 himalayan이 제가 어떤 예상을 하지 못했던 그런 매력을 갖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쉽게 접근할 수 있는 adventure tourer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가격이 일단 굉장히 저렴해서 상대적이지만, 그래서 그런 어떤 뭐 험지 다니기가 심리적인 부담이 상당히 덜했습니다. 그 기억이 나네요. 그리고 물론 만듦새라든지 성능 그런 부분에서는 아쉬운 게 뭐 사람에 따라서 받아들일 수 있게 그렇게 느낄 수 있겠는데, 로열 엔필드는 바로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던 콘티넨탈 650도 마찬가지지만 그냥 가성비 한마디면 끝인 것 같아요. 가성비라는 단어 한마디로 모든 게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 찍는 게 이제 저렇게 찍히고 있고요. 지금 또 이제 앵글이 바뀌었죠? 지금은 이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히말라야는 이 각도에서 볼 때 참 저 스포크 휠이 보이면서 되게 이쁜 것 같아요. 물론 저 스포크 휠은 어드벤처 바이크 같으면은 저기 있는 타이거 1200 XCA도 마찬가지고 뭐 R1250 GS도 그렇고 갖추고 있는데, 특히나 히말라야는 이 가격에 이런 스포크 휠까지, 물론 tubeless는 아닙니다. 얘는 튜브예요. 근데 이런 걸 갖추고 있으니까 요 연료 탱크 그 스페어 기름통도 액세서리로 단 거고, 전체적인 만듦새를 꼼꼼히 살펴보면 확실히 좀 약간 아쉬운 부분이 느껴지긴 합니다만, 근데 훌륭해요. 오늘 촬영을 도와주신 또 한 분의 숨은 contributor신 김종훈 기자님이세요. 더 로드쇼 채널 운영하시는. himalayan 전에 타셨죠?
히말라야 탔지.
본인 취향엔 맞으세요?
어, 히말라야는 처음에 타던가 로열 엔필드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하던가 아니면 다 타고 아 이제 좀 편하고 그냥 막 굴릴 수 있는 운동화 같은 거 그런 거 타고 싶은 사람이 타면 좋을, 중간에 이제 막 여러 가지 막 타고 막 열의가 막 넘치는 사람이 타기에는 아쉬운 부분이 많지. 근데 난 되게 잘 만들었다고 생각해. 이거 타고 가고 싶어.
모든
히말라야 레지방.
어디?
예, 인도의 레지방. 원래는 이제 로얄 엔필드의 불릿이랑 불릿 같은 것들이 오래된 불릿을 타고 레지방을 돌거든.
예.
인도 배낭여행 갔을 때.
레지방이라는 게 인도의
인도의 북부에 레랑 저쪽 위에 위쪽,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쪽인 거지. 그러니까 만년설도 레가 지역 이름이야.
레가 이름이군요. 지역의 이름이 레.
그래서 레랑 이렇게 판공초 이렇게 도는 코스가 있어. 코스가 있는데 예전엔 불릿으로 돌았다면 이제 로얄 엔필드에서 히말라얀을 내놓고선 himalayan이 그 지방이 himalayan 지방인 거야. himalayan 산 지방 지역. 그래서 그쪽을 이걸로 좀 이제 도는 빌려서 돌 수 있으니까 불릿보다는 돌긴 훨씬 편하지.
참고로 김종훈 기자님은 이미 유라시아 횡단을 하고 오신 분이세요. 심지어 SR400을 타고서 얼마 전에 떠나보냈죠.
떠나보냈죠. 추억은 가슴속에.
<laughs> 네, 이제 마지막 모델인 트라이엄프의 타이거 1200 XCA 고요. 찍으려는 시야는 요겁니다. 그래서 네, 1200 XCA는 지금 잠깐 타봤는데 여태까지 타봤던 어떤 저런 dual purpose tourer adventure bike와는 많이 다르네요. 저런 서스펜션 느낌은 처음 느껴봤어요. 꼭 스포츠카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adventure tourer인데도 그 느낌이 정말 올린즈 느낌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타이거 1200 XCA는 요 daylight가 아주 짓궂게 생겼죠. 재미나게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정면을 하나 보여주려고 합니다. 오늘 바람이 너무 불어서 네. 아무튼 이제 제가 오늘 하는 그 모터사이클 화보도 이렇게 진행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 할리데이비슨 스트리트 글라이드 스페셜, 그리고 로열 엔필드의 히말라얀, 또 두카티의 멀티스트라다 950S, 트라이엄프의 타이거 1200 XCA까지 4대 화보 촬영하는 것을 펜스튜디오 최민석 실장, 박남규 실장과 함께 보여드렸습니다. 또 이런 제 어떤 유튜브 외에 다른 일 하는 것도 종종 보여드릴게요.